이번엔 태종 때 일이요. 태종 칠 년 십이월에 이방원이 무신들을 위로하는 파티를 열었대야. 그 자리에 눈에 띄는 한 기생이 있었는데 그 언니가 가희야요. 이 언니 때문에 사단이 크게 나. 궁에서 연애할 때 가무에 능한 기생들이 와서 공연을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가희야에 반해버린 거요. 그 중에 김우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김우는 방강과 박포가 날아간 이 차 왕자의 난 때 나름 공을 세워서 공신 반열에 오른 인물이요. 김우가 가희야와 정을 통하고 자신의 첩으로 삼으려고 작업을 하는데 황상이라는 인물이 나타나. 황상은 태조 이성계 위화도 회군에 공을 세운 개국공신 황희석의 아들이라고 하네. 이 황상이 낼름 가희야를 첩으로 삼아버린 거요. 이에 빡친 김우가 금군을 동원한 거요. 금군이면 왕의 호위부대요. 요즘으로 치면 청와대 경호부대를 개인적으로 동원한 거요. 이 정도면 눈이 돌아버린 거요. 하여튼 김우가 동원한 금군 삼십여 명이 황상의 집을 턴 거요. 가희야 납치하려고. 근데 가희야가 없었어. 납치 미수가 된 거지. 근데 김우가 근성이 있었나벼. 절대 포기를 아니요. 다음날 결국 가희야를 찾아. 그런데 어제 당한 황상도 부하들을 동원해서 기다리고 있었어. 그래서 가희야를 놓고 길바닥에서 김우의 부하들과 황상의 부하들이 패싸움을 한 거요. 이게 뭔 짓이여. 공신들 집안 사람들이 채통 없이 뭐하는 거요. 사회 지도층이라는 인간들이 예쁜 여자 앞에서 부끄럼이 없어. 저기서 싸우는 부하들도 현타 왔을 거요. 결국 이 사건이 태종 이방원의 귀에 들어가. 태종은 황상은 파직하고 가희야는 곤장 팔십 대에 처하고 김우는 그냥 넘어갔어. 김우는 자기 도운 측근이자녀 공신이라고 그냥 넘어가라고 했디야. 예나 지금이나 권력자 측근이면 제대로 처벌을 안 받아. 전통인가벼. 그리고 가희야는 뭔 죄요? 이쁜 게 죄라면 죄겠지. 이게 끝이 아니여. 이야기는 지금부터요. 이렇게 사라진 것 같았던 가희야가 다시 실록에 등장요. 반전이요. 알고 보니 가희야는 돈으로 곤장 퉁치고 계속 궁에서 춤을 췄디야. 그리고 사실은 태종도 가희야를 마음에 두고 있었디야. 그래서 가희야는 태종의 후궁이 된 거요. 태종 상남자요. 대단요. 반전 있는 남자요. 카이저 소저요. 태종 십사 년에 가희야는 혜선옹주로 봉해져. 조선 초기 옹주는 왕실 여인을 의미한다고요. 결국 승자는 태종이요. 역시 권력이 좋아. 자신도 그러면서 아들 양녕대군의 여자 문제는 쥐잡듯이 하고 말이요. 아버지가 모범을 보여야 하는디 말이요. 애들 탓할 거 없어. 그럼 다음에 또 봐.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해요.